사장님, 여기서 가장 싼 옷이 뭐예요? 우리 아빠가 입으실 건데 제일 싼 걸로 주세요. 가장 싼 거요? 네, 싸면 쌀수록 좋아요.
어이없어하는 직원.
점장님, 저 여자 좀 봐요. 자기는 명품 들고 다니면서 아빠한텐 싼 옷 사준다니.
쉿, 작은 소리로 해. 듣겠어.
아빠가 옷을 보는 사이 딸이 점원에게 다가오더니
저기 사장님, 우리 아빠한테 가장 좋은 걸로 골라주세요. 얼마든 상관없어요. 편하기만 하면 돼요. 우리 아빠가 젊었을 땐 멋쟁이셨는데 이제 나이 드시니까 돈 쓰기 아까워하세요. 그래서 말인데 절대 비싸다고 말하지 마시고 꼭 싸다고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잠시만요. 아버님, 이 옷 한번 보세요. 소재도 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아버님한테 딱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이건 너무 비싸 보이는데요. 못 사요. 제일 싼 걸로 보여주세요.
아버님, 이거 안 비싼 거예요. 다 나가고 이거 하나만 남았는데 약간 하자도 있어서요. 아버님이 사주시면 저희가 감사하죠.
진짜요? 그럼 좋네요.
마음에 드시면 입어보세요. 저쪽에 탈의실 있어요.
네, 그럼 한번 입어볼게요.
마음에 들어하는 아버지를 보며 흐뭇해하는 딸.
점장님, 저 손님 진짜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러게, 진짜 오해할 뻔했어. 나 같으면 짜증내면서 알아서 사라고 했을 텐데 진짜 멋진 딸이야.
잠시 후 새 옷을 입고 나온 아버지.
와, 우리 아빠 너무 멋진데?
이 좋은 옷이 왜 이렇게 싸지? 그래도 딸, 너도 돈 벌기 힘든데 함부로 쓰지 마.
괜찮아요, 아빠. 아빠가 행복하시면 그게 제일이에요. 가요.
평생 자식을 위해 아껴 살아온 아버지를 위한 딸의 작은 거짓말. 이 따뜻한 딸에게 좋아요를 보내주세요.